대통령 많은 생각하게 만든 희귀질환 대학생.
안녕하세요. 저는 열성 이영양형 선천성 수포성 표피박리증 환자 권새론입니다. 이천삼 년생이고 고려대학교 행정학과 이 학번입니다. 작년 이맘때에는 여의도에서 응원봉을 들고 찬바람을 맞서며 대통령님과 함께했는데요. 일 년 만에 이렇게 따뜻하고 쾌적한 자리에서 다시 뵙게 될 줄은 정말 몰랐습니다. 오늘부로 산타를 다시 믿어야 할 것 같습니다. 저와 같은 아형의 환자 대부분은 사춘기를 넘기지 못하고 세상을 떠나거나 중증 장애를 안고 살아갑니다. 그래서 우리는 남아있는 환우들을 생존자라 부릅니다. 같은 질환의 환우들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다른 질환을 가진 환우와 이 자리에 함께하지 못한 모든 희귀질환자 가족들은 모두 다음엔 내가, 내 아이가 아닐까 하는 불안함으로 하루하루를 살아내고 있는 생존자들입니다. 저는 생존자 중에서도 정말 선택받은 케이스라고 생각하며 살아왔습니다. 모든 부모님들이 자녀에게 지극정성을 쏟으시겠지만 부모님은 정말 삼백육십오 일, 스물네 시간 저와 함께 하셨습니다. 어머니는 피부 드레싱과 특수 식이, 그리고 밤새 가려움에 시달리는 저를 케어하시느라 한 번도 통잠을 주무신 적이 없습니다. 아버지는 학교와 병원 등 모든 외출에 수행기사를 하느라 수차례 이직과 전직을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는 사교육을 받아본 적도 없습니다. 모든 어린이집과 학원 등에서 늘 거부당했기에 학습 또한 부모님의 몫이었습니다. 희귀질환자지만 장애인은 아니라는 이유로 초등학교 입학부터 고등학교 졸업까지 매년 학교 측과 교육청에 항의와 읍소를 하는 일도 역시 온전히 부모님의 몫이었습니다. 삼 개월 전만 하더라도 저는 행정고시를 준비하고 있었지만 지금은 내일을 기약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지속적이고 반복적인 입안의 상처가 결국 암으로 발병했기 때문입니다. 오늘도 이 시간 이후 이곳 중입자 치료센터에서 치료가 예정되어 있습니다. 대통령님의 워딩을 그대로 빌리자면 저희 가족의 삶 어디에도 국가는 없었습니다. 대통령님께 여쭙고 싶습니다. 대통령님께서는 희귀질환자이면서 장애인이 되지 않기 위해 안간힘을 쓰고 있는 시민, 장애인이면서 동시에 희귀질환을 가진 시민의 삶을 돌보기 위해 어떤 복지정책을 펼치실 계획인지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종류는 다르지만 또 느끼는 고통의 강도는 또 다를 수 있지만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참으로 많습니다. 개인이 극복하기 어려운 또는 개인이 극복할 수 없는 그런 어려움들을 이겨낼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게 하는 게 우리 국가 공동체고 우리 공동체 모두의 문제를 함께 해결하기 위해서 또 노력하는 영역이 있기 때문에 정부가 할 수 있는 그런 역할들도 더 많이 찾아서 더 많이 노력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너 어떡할래? 이렇게 물어보니까 갑자기 제가 숨이 콱 막혔어요. 어, 주어진 짧은 시간이고 저한테 주어진 권한도 제한적이긴 하지만 모두가 절망하지 않고 또 희망을 안고 함께 살아갈 수 있는 세상을 또 함께 만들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